그러니까 얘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 되려면은 일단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돼야 되는 거고, 일단 두 가지 만족해야 돼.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연, 이제 연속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일단 A에 대한 A에 대한 우극한이랑 그 다음에 A에 대한 함수값이랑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A에 대한 우극한이면은 A보다 오른쪽에서 가까이 가는 거잖아. 오른쪽에서 가까이 가는 놈들에 대한 함수값이랑 A에 대한 함수값이랑 일치해야지 저기서 만나겠지. 맞지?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B에 대한 좌극한 요거랑 에프비랑 똑같아야 돼. 얘도 마찬가지 B에 대한 좌극, B로 가까이 가는데 왼쪽에서 가까이 가. 왼쪽에서 가까이 가는 놈들에 대한 함수값이랑 B에 대한 함수값이랑 일치해야지 이게 만나, 이제 연결이 되겠지. 그치? 어, 요거 두 개를 만족을 해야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인 거야.